식당 앞에 이렇게 또 당나귀를 이렇게 나귀를, 응? 전시해놨네. 하여튼 별난 중국이에요. 여기 이름이 쭈이쭈 센타오 전마루. 아, 리로 이 당나귀 고기 파는 데네. 여기가 하늘에는 나는 용고기라 그러고 이 땅에서는 제일 맛있는 고기가 이 당나귀라 그러는데, 아, 여기가 당나귀 요리집이구나. 하여튼 다들 즐거운 저녁 되세요. 월. 야, 귀가 그냥 엄청 기네.